피곤할 법도 한데 늦은 시간에 어딜 가는 걸까?
조금 피곤할 때 있지만도 저는 이 공부한다는 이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피곤하게 잊어버려.
예.
<laughs> 여기 우리 학교.
도착한 곳은 마산의 한 검정고시 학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버님 왜 이렇게 많이 안 나오셨어요?
아, 예, 집에 일이 좀 많아가지고 요새 한참 감수확철이잖아요.
바쁘신가 봐요. 어. 아, 그러시구나.
감 탄다고. 그래서 이제 우리 집에 요즘 이제 말랭이를 지금 하고 막 같이 하거든.
아니, 뭘 이렇게 또 만난 걸 갖다 주셨어요. 어. 네. 응.
요거는 선생님을 잡수고 이제 요 학원생들 하나 들이.
아래 나눠 드세요. 네네네네. 이번에 아버님 그 8월에 중졸 검정고시 보셔가지고 아버님 저희 경남에서 최고령으로 합격하셨어요. 그 연세에 4개월 만에 중학교 3년 과정을 그 기간 안에 짧은 기간 동안에 다 합격을 하셨으니까 엄청 대단하신 거죠.
여기 자리에 앉아도 되고.
학교는 초등학교 구경이 전부였던 종현 씨. 올해 봄부터 다시 공부를 시작했다. 대부분 손잡버린 학생들과 함께 요즘은 고등학교 과정을 공부 중인데 같은 반엔 특별한 친구도 생겼단다.
중학교 동창이야. <laughs> 같이 학교에 올라왔어.
아, 그러세요?
검정고시 중학교 동창이라요.
아, 예.
중학교도 검정고시로 나왔거든. 같이 합격하고.
아, 아.
그럼 이제 고등학교까지 올랐다면서.
어릴 땐 제법 신동 소리도 들었던 종현 씨. 배우지 못한 건 평생의 한이었다.
딱히 그렇게 틀릴 만한 문제는 없지 않나요? 단어만
배워야지, 배워야지 하면서도 76이 돼서야 다시 연필을 잡게 됐다.
그렇죠? 다음 18번입니다. 설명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또 요것도 그렇죠.
영어는 지금 아직까지는 단어를 많이 모르기 때문에.
예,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Saturday. Saturday. 무슨 요일? 토요일.
토요일, Saturday,
March. 몇 월이에요? March.
그야말로 주경야독.
3월.
우리 1월,
그래도 수업 듣는 이 시간이 가장 행복하단다.
있잖아요. 그럼 4번 이제 쭉.
공부하는 남편 덕분에 봉이 씨도 잠 못 드는 밤이 많아졌다.
사람이 와야 맘 놓고 딱 자지.
그 시절 여고까지 졸업한 봉이 씨. 유난히 똑똑한 남편의 배움이 짧다는 건 결혼 후 한참 뒤에야 알았다.
오빠한테 물어봤어. 오빠, 아니 학교는 어디가 있노 오다 하던데 그건 알아봤나 내가 이런 게네. 뭐 알아보지는 않았는데 내가 본 게네 뭐. 글 이래 쓰고 뭐 한문 쓰고 글 쓰는 거 본 게네 뭐 대학 뭐 내보다 더 낫더라 뭐. <laughs> 하는 말이 그렇다고 해서 뭐를 하면서 좀 부족하면 아이, 공부도 안 했나 뭐 물어봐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겠는데 그런 게 전혀 없었으니까 뭐. 안 잡으라는 게 오늘.
어제는 졸리진 않는데 영어가 제가 어려워서 <laughs> 흥미를 못 느끼겠더라.
응. 응.
단어를 이해해야 되는데, 아이고 내가
그 조금 복습을 하고 가야 되는데 그냥 복습 좀.
아유 그렇긴 해. 영어가 제일 어렵고 수학도 저기.
수학도 어렵긴 해도 뭐 지금 뭐 100점 받아가 맡기고 어느 정도 하면 되지.
아유, 아유.
그래도 대단하지. 지금 공부 시작해가 100 끄는 기라도 100점 받은 게. <laughs>
나도 내 자신을 깜짝 놀랐다니까. <laughs> 그건 생각도 안 했거든. 지금 내가 뭐 이 나이에 뭘 하고 싶은 게 있겠어요? 내 자신을 위해서 배운다는 거. 배워가지고 내가 아는 지식을 내 손자들한테도 내가 보태주고 그렇게 해요. 말 한마디라도. 아닌 게 있어야 손자한테 덕담도 해주고 하지.
옛날에 공부
76. 세상엔 여전히 배우고 싶은 게 너무나 많다.
지금 아버지하고 나하고 다 해서
여전히 감농사는 낯설기만 한 열매씨. 어쩌면 이름대로 살고 있는 것도 같다.
아버님이 어디 계시지? 아버님! 아, 여기 계셨네. 안에 계셨네요.
집에 애들을 보지 말, 밭에 말 나올 수 없, 날씨도 안 좋은데.
오늘 교회 행사 3명 다 가가지고 보내놓고 왔습니다.
예.
<laughs> 지금 제 마음이 편하지가 않죠.
음,
다들 일하고 계신데 아무래도 집에서 <laughs> 애기 보고 뭐
음, 음.
막내가 50일 때 저희가 딱 이사 왔거든요. 근데 뭐 애들도 너무 어렸고 저도 여기 환경에 이제 적응했어야 되고 출산한 지도 사실 얼마 안 됐었고 뭐 그랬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되게 감사한 게 부모님이 되게 그 부분을 많이 이해해 주셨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저희 여기가 시댁이 아니라 저희 친정인지 아시는 분도 있어요. 이름이랑 그런 게 매칭이 되니까.
자, 뉴욕에 3시간입니다. 간식 드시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근데 내가 왜 뉴욕 댁이지?
뉴욕에서 왔으니까 뉴욕 되지. 잠깐만, 뭐 묻었다. 이거 계속 묻히고 이러는 거야?
난 이제 함안 댁인 것 같은데.
아니다. 그 아직 함안에서 안 태어나서 안 된다.
<laughs> 안 돼? <laughs>
미국에서 12년을 공부한 성준 씨. 초등학교 교사가 될 준비를 하던 중 아버지의 부름을 받았다.
거기서 대학 다니고 또 와이프도 만나고 애도 낳고 그래서 이제 정착해서 살고 있는데 이제 뭐 아버지 나이 드시고 또 뭐 일하시기 좀 힘이 부으신다 하셔가지고 그것도 있고 저도 또 한국에서 또 애들 키우는 게 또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이래서 그냥 미국에서 이제 넘어왔습니다.
일종의 있어야 돼. 그래야 지가.
2019년 1월 달에 왔습니다. 이제 함안이 고향이다, 맞지?
어. 저랑 저희 아이들의 두 번째 고향입니다. 함안은.
그러니까 우리 애들한테는 완전히 고향이지.
아버지가 치열하게 일군 감밭을 이젠 성준 씨가 잘 키워내고 싶다. 다음 날
아빠!
여기 밑에 감이 있거든?
할아버지! 없는데.
감밭에 꼬마 일꾼이 나타났다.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어디 있는데? 너 어떻게 알아? 일단 그럼 그냥 따자. 일단 그냥 따.
이맘때 감밭은 아이들에겐 신나는 놀이터.
진짜 크다. 홍씨가 되기 직전.
이 나무 말고 우리 수시 따야 돼.
이거? 수시가 어디?
이거는 큰 대봉감.
이거. 어?
할아버지는 안 계셔?
일로 와봐, 민혁아. 저기 아빠 더 큰 데 딴다 해줄게. 저리 일로 와. 어. 여기 보이지?
와, 많다.
여기 이제 손 다 있는데 따는 거야, 알았지? 일로 와봐, 현서. 민혁이. 감모자 쓰고 왔네, 감모자.
드디어.
아니, 귤인데?
아, 귤이야? 어떻게 딴 줄 알아, 최민혁?
여기를
던지면 안 돼, 이렇게.
근데 살살 나야지
이렇게 빡 꺾어야 되잖아.
빡 꺾고, 이렇게 민혁아.
터져.
응.
예쁘게 살살 남았지?
응.
멍들면 안 되니까.
어머. 우리 시합해볼까?
시야?
응.
어떻게 시합할 건데?
여기 많다는 사람.
10,000원짜리 사람?
아빠 죄송합니다.
일단 팀을 정하자.
왜?
나 작은 누나, 큰 누나 팀.
이 박스 제일 먼저 채우는 사람, 알았지? 상품 있는 거야.
어떤가? 진짜?
어.
아, 얼마?
나 이거 박스 하고 있어.
아, 그거는 이제 다 따고 나면 이야기해 줄 거야.
준비. 아, 이랬는데 이런 거 아니야?
일단 감 10,000원짜리 가서 사야지. 은서 여기 가면 되겠다. 이거 맞네.
여기 내 자리.
자, 시작. 현서는 대본보다 크게 잘라와.
상품이 뭔지도 모르면서 일단 열심히 따보는데 둘째 은서는 가히 전투적이다.
아빠 좀 도와줄까?
응?
요즘 왜 이렇게 열심히 따요?
기분이 좋잖아요. 아빠 근데 기쁨의 박수 이런 거면 진짜.
어. 어?
박수 이런 거면 안 돼.
알았어.
진짜로.
저는 대학교 때도 그랬고 겨울 방학에 없었던 것 같아요. 집에 일한다고. 자, 이렇게
가을엔 감을 따고 겨울엔 곶감을 만들며 보냈던 학창시절.
민혁아, 민혁이, 보자. 와, 여기,
감나무집 아들의 숙명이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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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빨리.
아, 여기.
큰 누나 엄청 많이 했더라. 자, 따, 여기다가.
이렇게.
자, 자,
제일 속도가 느린 민혁이는 아빠가 슬쩍 도와주는데
누군데 자랑할 건데. 오,
막둥이만의 특권.
민혁이 이제 다쳤어요.
야, 현서는 이제 힘 엄청 세네. 응? 이거 딱 드네. 이거는. 자, 와, 누가 1등 한 거야?
아니 근데 개수로야 뭐 무게 뭐야.
아, 야, 높이는 민혁이가 1등인데.
나다.
나무가.
어?
나 하면서 나무 빼면서 했는데.
그니까 좋아. 무승부.
또야? 또 무슨 거야?
아니.
그래야 자기가 편안하거든요. <laughs> 아마 누구 한 명이 울거나 <laughs> 그걸 예상해서 무승부를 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민혁아, 너 지금 아빠 도와준 거 맞지?
이거 민혁아, 니 내년부터 일하러 나와도 되겠다.
왜?
<laughs> 잘 되네. 어? 안 무거워? 조금 무겁지?
아빠 이것 봐. 이거 두 박스 내가 한 거야.
진짜?
응.
내년부터는 사람 한 명 안 돼도 되겠는데. <laughs> 이제가 내년부터는 토요일 일요일은 아빠 감 따는 거 도와주는 거야.
응.
아,
나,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우리 집 강아지들. 다 모였어요.
이 제목이 뭐예요?
강가족.
꼭 닮은 3대가 정겹다.
할아버지,
자,
시합은 싱겁게 끝났지만 바쁜 수확철에 고사리 손 하나 보탠 뿌듯한 날.
자, 이제 다 앉으세요. 벨트 했나요?
네.
갑시다.
짠.
다들 물어보시는데 이렇게 바쁜 철에 아이들 데리고 오면 이제 도와주냐고 아이들이.
딴딴.
이렇게 데리고 오면 <laughs> 저는 없는 게 도와주는 거라고 <laughs> 하는 게 이렇게 케어를 해야 되니까요.
딴. 킬킹.
어,
네. 그래도 이렇게 바쁠 때 한 번씩 할아버지 아빠 계신 곳에 와가지고 같이 시간 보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뭔데? 나도 보여줘.
네, 요때만 또 할 수 있는 거고 하니까.
내가
음.
네.
어른이 돼서 두고두고 꺼내볼 추억이 또 하나 늘었다. 그날 저녁.
비만 오면 내일 해도 되는데 비가 온다 해서.
갑작스런 비 예보에 감밭에 비상이 걸렸다. 낮에 따놓은 감들을 서둘러 옮기는 봉이 씨.
이 밤늦은데 이렇게 자꾸 하시려고요.
이거 다 갖고 들어야 돼. 싹 물러지가 못 쓰게 돼요.
워낙 날씨에 민감한 감이다 보니 감 농부들은 먹구름만 밀려와도 바짝 긴장한다. 성준 씨도 뒤늦게 나왔는데
경험이겠지. 저는 비를 맞춰본 적이 없어가지고 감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는데 아버지하고는 이제 옛날에 하시면서 비를 맞춰가지고 뭔가 안 좋은 게 결과물이 있었으니까 이게 내 경험이겠지.
감이 무르면은 꽃감을 깎을 수가 없어요. 칼이 안 나가는데 감이 물러버리면 다 버려요. 나
좋은 곶감을 만들기 위해선 하늘이 돕고 사람이 정성을 다해야 한다. 다음 날,
이것도 우리 밭인데 어제 아줌마들은 얘도 많이 가서 살았네.
비가 오는데도 감밭으로 향하는 종현 씨. 걱정이 돼서 나온 길이다.
다 우리 거예요. 네? 다 우리 밭.
어느 해엔 수확철에 태풍이 와서 우수수 떨어지는 감들을 보며 속절없이 울었던 때도 있었다. 혹시라도 쏟아지는 비에 귀한 감이 상하지는 않을지. 자식처럼 살피는 종현 씨.
비가 오면은 물이 젖어서 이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이 나무가 부러질 확률이 많아요. 근데도 이 나무 이 참 생명력이라는 게 나도 농사를 짓고 있지만은도 대단하다고 봐요. 그렇게 감을 그 열매를 달고도 이 견디내는 거 보면은 사람보다 더 생명이 강해요. 저 자식에 대한 애착 더 강하다고 보지 나는. 자기 그 새끼를 안 떨어지기 위해서 전무운 힘까지 다 걷다가 갖다 바치는 나무들이.
나무에게도 종현 씨에게도 금쪽 같은 내 새끼들이다.
고마워요.
비 덕분에 하루 쉬어가는 농부들.
비 온다. 우리는 이래 비 오는 날에 농장에서는 쉬는 날입니다. 그러면 이제 자연인으로 돌아와 가지고 부침개도 굽고 막걸리도 한잔하고 이게 쉬는 날 시간입니다.
평생을 저는 한 40년 근무를 했어요. 예. 그 참 비가 와가지고 그
전
물, 예, 그거 하는 게. 산석이라 하는데 있습니다.
가을 거지를 시작한 이후 감만 바라보던 농부들이 오랜만에 마주 앉아 안부를 묻는다.
그때 저는 농장도 내가.
성님 뜨신 게 맛있어?
맛있 근데
맛있지? 봉이가 꾸준 것보다는 맛있을 거야.
아,
<laughs> 일밖에 몰라, 일. 일. 뭐 분단장을 해갖고 각시랑 어디 나가지도 안 하고 무조건 일입니다.
옛날 참 경지 정리해가지고 그 옥답 만들어놓은 논에 처음으로 그 좋은 옥답 논에다 감나무를 숨긴 사람이라 그래가 주위에서 손가락질도 많이 받고.
손가락질 하던 그분들도 사실상 처음에는 내가 하는 걸 자기들 의아하게 생각했지만은도 얼마 안 가서 전부 다 따라했어요.
모두들 벼만 바라보고 있던 시절, 곶감에 승부를 걸어보기로 한 종현 씨. 가장 먼저 논들을 하나 둘 감밭으로 바꾸어 갔다.
아이고, 이 사장 오늘 우리가 불청객 와가지고 괜히
누나도 우리 얘는 뭐 지나가면 개도 다 불러가지고 같이 미가 보내는데 뭐.
예, 다녀가십시다. 잘 들어갑시다.
예.
지금의 파수 곶감 마을은 그렇게 탄생했단다. 부지런한 농부는 비가 와도 할 일이 많다.
감따하시는 분들 또 이 준비를 해줘야 되니까 내일 일을 위해서.
아버지 일하는 거 따라가려고 하면 내가 가랭이가 찢어진다.
오늘 뭐냐면 내일 하고 뭐 지금 안 해도 나중에 이런 생각하면 안 돼. 왜 우리 집 같은 경우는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일을 뭐 해놨고 다음 일을 내가 뭐 해야 되겠다. 이걸
늘 하시는 말씀, 이젠 그러려니 하는데 그때
비닐을 묶고 있어야 되네. 아버지 계셨으면 혼났을 텐데. 다행히 안 계셔가지고.
아버지는 못 보셔서 다행인데 봉희 씨가 지켜보고 있었다.
미국에서 잘 살고 공부 잘하는 아들로 말라고 고생 시키려고 불러들였는데.
미국으로 했노?
그러면
말오라 했노 이 말이야.
자식하고 잘 사는데 농사 지어서 하면서 오락해가 저리 고생한다.
이 미국에는 뭐 그 고생 안 하고 누가 돈 주나? 고생도 해봐야 돼. 그럼 미국에 잘 살아도 지가 뭐 국회의원을 하기가 대통령을 하기가 특별히 안 할 뺏기고.
알 수 있나?
비 쫄딱 맞은 아들은 왜 하필 이때 들어오는지.
사범대 출신이라 선생 자격증 있어. 영어 선생 자격증이 있다고 선생을 안 하려 그래. 아무리 하라 해도.
아줌마, 나는 다리 밑에서 주운 자식이.
내색은 안 해도 봉이 씨 속이 말이 아니다. 그날 오후 성준 씨가 갑자기 양복을 입고 나타났다.
가시 늦었어.
알았어.
봉이 씨도 서둘러 일어나는데
아버지.
이걸 못도 안 입고 뭐 그러고 있는 뭐 유다하다 나오고 있으면서 저기 나와서 뭐 그 옷을 입고 하든지.
가시다 빨리.
알았어요. 내가 옷 갈아입고 나올게.
이거 입을까? 이거 너무 밝지 싶은데.
꽃단장을 시작하는 봉이 씨. 이 바쁜 철에 무슨 일일까?
아이고야, 이거 옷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너무 안 밝아요.